안녕하세요. 핏키니 쭈장군입니다. 음, 오늘 소개할 비키니는 오묘한 컬러 조합이 매력적인 투톤 mix full swarovski 비키니입니다. 어, swarovski 중에서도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shimmer 라인을 사용해서인지 각도에 따라 여러 가지 색으로 보이는데요. 에이비 컬러와는 다르게 투명한 느낌이 나면서 상반된 두 가지 컬러가 동시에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shimmer 라인 한 종류와 멀티 컬러가 동시에 보이는 일반 스와 라인 한 종류를 섞어서 비키니에 올렸고요. 보시면 blue랑 푸시아 컬러가 오묘하게 보이는데요. 아, 이걸 입고 무대에서 posing을 할 때마다 신비로운 색감에 눈을 뗄 수가 없게 만들겠죠. 컬러도 컬러지만 오늘 소개하는 비키니의 특징은 바로 패턴에 있는데요. 어, 요즘 시합용 비키니 트렌드는 유럽권 선수들이 많이 입는 스타일이에요. 특히나 커넥터 없이 V컷 형태로 올라가는 팬티 shape은 앞에서는 마치 피규어 팬티 같은 느낌이라 다리를 한없이 길어 보이게 하고, 커넥터가 골반 라인을 분리, 뭐 분절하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골반 작은 분들이 입었을 때 좀 더 보완이 많이 돼요. 다만 high leg cut이다 보니까 뒤에서 봤을 때 자칫 엉덩이도 같이 길어 보일 수가 있는데요. 저희 피키니에서는 특히나 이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써서 허리랑 미디가 긴 한국인 체형에 맞게 보완을 해서 제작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름도 유로핏이라고 특별히 지었고요. 어, 지금 보시는 비키니의 경우에는요, 골반은 작지만 둔근이 발달한 체형을 가진 선수님의 비키니인데요. 힙을 덮는 면적을 어, 기존 유로핏보다 좀 더 얄쌍하게 새롭게 패턴을 제작했기 때문에 어, 기존 유로핏보다는 좀 더 슬림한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가 있어요. 잠깐 사족을 좀 풀자면 어, 사실 요즘 시합복 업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뒤늦게 생긴 후발업체의 경우에는 가격을 후려쳐서 저가형으로 경쟁하는 방법밖에는 사실 살아남기가 힘이 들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 뭐 기존 손님들도 다른 업체로 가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곳저곳 입어봐도 다시 또 저희한테 맞추러 오시는 선수님들이 많아요. 어, 이 비키니를 맞춘 선수님도 사실 그런 선수님들 중에 한 분이고요. 저희 피키니는 선수 출신의 두 명의 디렉터가 속옷 패턴 전문가 코스와 수영복 패턴 전문가 코스를 수료하고 햇수로 칠 년 동안이나 일 대일 맞춤 제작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일회용 같은 저가형 제품을 취급하는 업체도 많지만 아무래도 일 세대 업체가 갖고 있는 그간의 노하우는 따라오지 못하겠죠.
긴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어서 정말 열심히 내 몸을 만들었는데 어, 이왕이면 내 몸에 잘 맞는, 내 몸이 더 돋보일 수 있는 핏과 디자인으로 만들어주는 곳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선택은 물론 선수님 몫이겠지만요. 저희 쇼룸은 강동구 올림픽공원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방문 예약이나 주문은 카카오톡 키스모리로 주세요. 감사합니다.